완전 귀여운 척 했네. 개 많이 먹으면서. <laughs> 1차야?
1차! 1차 let's go!
<laughs> 오케이, 1차 let's go. <laughs> 진짜 하지 마라. 여기 뻔뻔해?
뽕뽕.
왜 그래, 자기야. 나 얼굴 왜 이렇게 길쭉해 보여?
자기?
어, 나 봐봐.
나?
엄청 얼굴 길어 보이지?
원래 긴 거 아니야? 너 그거 어디? 어디 가게?
나 모르는 곳이야.
어디 어디 어디?
어제 뷔페 한 번도 안 가봤으면서 뭐 자꾸 왜 이렇게 궁금해.
가본 적 있는데? 나 회식이 뷔페였는데? 아이고 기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먹었어.
알았어, 알았어.
예민해져.
아우! 빨리 움직여.
야, 나 상처야. <laughs> 그렇게 싫어?
예민해지면 안 돼. 비상! 왜 강아지, 고양이 같아.
아니, 다리가 너무 짧아.
지금 어디 가요?
뷔페.
어? 뭐라고?
뷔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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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거의 두 번째 가보나?
아니야. 우리 뷔페 가본 적이 없어.
진짜?
어.
우리 첫 뷔페야?
어. 아니, 샤브샤브 뷔페는 가본 적이 있는데, 샤브샤브 말고는 뷔페 처음이야.
<laughs> 야, 근데 무슨 뷔페도 첫 뷔페 이러고 있네.
자기 제가 왜 처음인 줄 알아?
왜?
아니, 자기가 나한테 계속 뷔페 가자 가자 했었거든?
어, 어,
근데 나는 그때는 아직 부끄럽고 많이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, 아, 나 뷔페 가도 많이 못 먹어서 돈 아까워 이렇게 해서.
어. 완전 귀여운 척 했네. 개 많이 먹으면서. <laughs> 미친 듯이 먹을 거야, 이제?
어.
<laughs> 봉인 해제네?
어. 이제 자기 앞에서 그렇게 귀여운 척 안 해도 자기는 귀여워해주잖아.
야, 맞긴 해. 맞긴 한데 너 왜 소리 지르냐?
어. 근데 여긴데?
어, 여기 앞이야, 여기.
미치겠다. 이거. 와, 아, 아. 많이 가져가.
자기야?
어?
부끄럽다고 하는 사람 맞아? 어, 어?
나 얼마 없어. 얼마 없어.
얼마 없다는 게
1차.
1차야?
1차 let's go.
<laughs> 오케이, 1차 let's go.
많이 먹자.
어,
우리 10만 원 다 먹어야 돼.
어, 알았어.
알았어?
진짜 그러지 마. 지금 뭐 1차 이래놓고서는 장난이지? <laughs> 진짜 하지 마라. 아, 진짜 하지 마.
왜 이렇게 배부르지? 오늘 안 들어간 날인가 봐.
너는 앞으로 뷔페 오면 안 되겠다.
근데 나 오고 싶어.
왜?
많은 요리를 조금씩 먹고 싶어.
야, 욕심쟁이 아니야. 돈 아까워. 너 3번 더 먹어야 돼, 앞으로. 안 돼. 안 돼.
조금씩 먹을게. 무제한 아니야, 여기?
어, 맞아.
무제한이면 먹을 수 있어. 조금씩. 열심히 먹자.
어어어. <laughs> 열심히 먹자.
<laughs> 자기야.
아, 힘들어. <laughs> 이것도 먹어야 되는 거야?
나 배부른데?
<laughs> 근데 뭔가 스페셜 메뉴는 먹어야 될 것 같잖아.
한 입만 먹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먹어.
<laughs>
내 뜨겁다고 했어.
자기야, 뜨겁다 했는데 왜
<laughs>
아니, 그걸 왜 만져봐. <laughs> 뜨거?
뜨겁다고 해서 좀 만져봤는데 진짜 뜨거워.
아니, 애야?
아파.
그걸 왜 또 왜 만져봐, 바보같이.
아니, 안 뜨거워 보이지?
<laughs> 뭐 안 뜨거워 보이는 게 어딨어. 당연히 개 뜨거워 보이는데. 야, 바보.
다 봤으니까 만족스러워. 다 먹어?
그것 때문에 기다린 거야?
다 먹어, 너가?
응.
맛있겠네.
<laughs> 어, 어, 스페셜 메뉴 이러려고 기다린 거구나.
난 배불러. 봤으니까 만족. 응. 배불러. 자, 맛있게 드세요.
네.
왜 이렇게 비싸요? 나 많이 못 먹었는데.
너랑 앞으로 뷔페 안 와.
뭐라고?
나 같이 앞으로 뷔페 안 온다.
<laughs> 배불러.
아니, 우리 인라인 타려 했는데 <laughs> 비가 엄청 많이 쏟네.
아니, 지금 미쳤잖아.
아니, 땅바닥이 자긴 잘 탄다며. 방금 자기 입으로 그랬잖아. 얼마나 잘 타는데.
나 잘 타지.
자신감 뭐야?
어? 너 몰라, 날?
너 알지?
나 타는 건 잘해. 어때? 나랑 앞으로도 뷔페 가고 싶어?
아니, 절대 안 가. 돈 아까워.
아, 나 원래 더 먹을 수 있었는데.
아니, 너 조용히 해. 시끄러워. 너 오늘 나한테 신뢰도 다 떨어졌어.
나.
나 충격받았잖아. 뭐 오늘 5차까지 간다고? 1차 이래놓고 먹어놓고서 갑자기 먹다가 중간에 하는 말이 나 배불러. 이러고 있네. 너가 왜 그런 거야? 그런.
근데 나 먹을 때도 먹잖아. 맞지?
아니야?
여기 뻔뻔해?
뽕뽕 뽕뽕뽕 뽕뽕뽕뽕.
<laughs> 아주 뻔뻔해가지고 진짜.
왜? 싫어?
어?
난 잘 먹었잖아.
유리씨, 왜 이렇게 뻔뻔해요?
네? 뽕뽕유리라고 해주세요.
뻔뻔 유리.
하지 마세요.
자, 그럼 빨리 일단 라인 타고 가자.
오케이, let's go.
<laughs> 뭐야? <laughs> 표정. 왜 그래, 자기야.
인라인도 꼭.
표정 뭐야? 방금.
인라인 나인.
여기서 어떻게 타?
여기까지 왔는데. 못 타?
어, 못 타.
여기까지 왔는데? 진짜?